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어, 차트 어, 매니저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이요. 어, 유월 십이일 어, 수요일 오후 한 시 어, 일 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지금 오전장 중에 수익들 많이 내셨죠. 지금 현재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마 어, 우리 지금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은 또 수익을 또 보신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오래된 거 말고요. 어, 가장 최근에 수익을 냈던 거 우리 한번 잠깐만 인증, 요거 한 두세 종목 정도만 인증. 재룡산업이었어요. 자, 재룡산업 제가 어제도 올려드렸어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어제도 올려드렸고, 얘가 여기에서 오르락 내리락 할 거다. 그래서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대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공부를 했었죠. 어떻게 됐어요? 오늘 이십이 퍼센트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한화시스템이었어요. 한화시스템도 육 년 만에 대북 확성기 이슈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풍산하고 같이 말씀을 드렸었죠. 한화시스템 오늘 또 상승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클래시스예요. 클래시스. 클래시스 오월 삼십일에 우리가 대응을 했었는데 바로 또 오늘 슈팅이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보시면은 클래시스가 어, 지금도 좀 올라가, 올라가 있을 건데요. 클래시스. 그죠? 어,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 있네요. 어, 이렇게 우리가 요때 대응을 했거든요. 요때, 요때, 요때. 어, 좀 빠지는 것 같았지만은 바로 상승을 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어, 공략 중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또 계속적으로 수익, 어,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자동 매도 설정 잘 해놓으시고, 어, 오늘 추천 나간 것들 잘 들고 계시면 단기 급등주로 이제 많이들 우리가 공략을 하기 때문에 자동 감시 주문을 반드시 좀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되겠다. 아우, 재룡산업이 저는 오늘 매도를 좀 했거든요. 매도를 아까 했는데 아유, 잘 가네요. 어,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 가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좀 살펴봤고요. 우리 오늘, 오늘 우리가 또, 어, 체크를 하면서 시장을 대응을 해야 되는 사항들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고 바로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요렇게, 요렇게 시장 상황이라던가 섹터별 요렇게 공부하는 것들을 좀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우리 수강생 분들하고만 공부를 했었는데 뭐 요 정도야 같이 공부를 해도, 어, 괜찮을 것 같아서요. 자, 어떠한 이슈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슈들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조금 집중을 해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 미국에서, 미국이요. 미국 어, 국토, 국토안전부죠. 걔네들 안보부, 국토안보부에서 자, 뭐라고 했느냐. 야, 니네들 말이야. 어? 중국산, 어? 중국산 배터리 사용 금지해라. 어. 중국산 배터리 사용을 금지해라, 라, 사용을 금지해라 라고 하는 뭐예요? 법안을 제출을 했어요. 법안을 국회에다가. 어. 그러니까 이제 중국을 좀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저기 하려고 하는 거죠. 어? 이렇게 중국을 조금 이렇게 자제시키려고 어, 시장을 지네들이 통으로 먹겠다 이거예요. 미국에서는. 자, 여하튼 미국에서 이렇게 지금 이러한 법안들이 나와갖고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을 못하게 하는 법안을 내놨고, 이유에서는 또 어때요? 이유. 어, 이유에서는요, 여러분, 중국산 전기차, 중국산, 어, 전기차를 어떻게 한다 그래요? 관세를 더 부과를 하겠다. 어. 야, 중국에서 뭐 전기차 나오고 뭐하고 뭐하고 배터리 막 생산해내고, 중국이 어떻게 했었습니까? 리튬을, 리튬을 완전 전 세계에 있는 리튬을 다 갖다가 쓸어 모았단 말이에요, 중국에서. 자, 어쨌든 간에 전기차에다가 관세를 부과하는 내용들이 지금 거의 임박해 있다. 그래서 지금 리튬이라던가 전기차 관련주들이 꾸물꾸물꾸물꾸물 거리는 거예요. 어. 무언가 갖다 이제 코에 걸을, 걸으려고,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는 뭐를 관심을 가져야 되겠어요? 전기차 관련주들 관심 가져, 가져야죠. 그죠? 배터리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이긴 하겠으나 전기차 관련주들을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전기차 관련주, 어, 전기차, 전기차 관련주들을 우리가 한번 어, 관심을 좀 갖고서 오늘 또 종목들을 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좀 보겠지만 과열 구간 오늘 들어가면요. 자, 어제 크라운 해태, 그죠? 크라운 해태 홀딩스였나요? 어, 크라운 해태 홀딩스 어, 째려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정확하게 오일선 지지받고 나서 상승이 나왔죠. 오후장이에요, 여러분. 오후장에 화장품 관련주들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화장품. 얘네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시겠죠? 얘네들 아직 안 끝났으니까 반드시 어, 어, 관심 가져 놓으시고, 지금 재룡, 재룡산업이라던가 얘네들을 보니까 전력난, 전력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 섹터들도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어, 고점 대비해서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빠져있는 것들 좀 노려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간단하게 어, 우리 오늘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몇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에프티 가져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좀 상단이죠. 그죠? 우리 수강생분들은 지금 이 영상 보시면 잡아보세요. 항매매로 잡으시면 잡힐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가 여러분 어, 수강생분들이 공부하는 게 주매매가 있고요, 항매매가 있고요, 타매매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크라운해태홀딩스, 스마, 저기 뭐예요? 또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 요런 애들 잡는 방법, 어, 요러한 것들을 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날이 더워져 가지고 지금 오프라인 스터디를 못 해요. 어, 지금 자, 어, 오프라인 스터디 한 다섯 명에서 한 열 명만 딱 모이셔도 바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오시면은 매매기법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어, 나, 나 오프라인 가가지고 오프라인 하게 되면 한 세 시간 하거든요. 한 세 시간 정도 제가 논스톱으로 강의해요. 그럼 여기 오시게 되면 매매기법 배우시고요. 차트 설정법 다 배워가지고 가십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워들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추후에 혹여라도 오프라인 스터디 진행한다라고 하시면 한 다섯 명에서 많아야지 열 명 정도만 모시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선착순이니까 오셔가지고 꼭 배워가세요. 매매기법, 세력 매매기법을 그냥 아예 대놓고 알려드립니다. 차트 설정까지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래요. 자, 코리아에프티, 어? 뭐 봐요? 맞죠? 기업 분석 봐야죠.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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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어때요? 배당도 빠방하게 해주고 얘네들은 얘 다 좋아요 종목이. 그죠? 증자한 적도 없고 영 점 팔 배네. 아, 피비알은 영, 뭐예요? 피비알은 오 점 일인데, 아, 얘가 시가총액이 한 천칠백억 정도 되네. 아, 근데 실적이 어때요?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못하는 게 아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주가가 오천육백 원, 육천 원이에요. 자, 그러면 얼마에서 올라갔어요? 삼천오백 원대에서 이렇게 쭉 올라간 거죠. 팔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어요? 적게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죠. 조정 주죠. 조정 준 모습들이 확인이 돼요. 그러면 상단까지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하면요, 여기에서 조정을 줘야 돼요. 여기에서 조정을 줘야 된다고. 그러면 소화를 시켜야 되겠죠? 본인들도. 그죠? 그래서 충분하게 지금 내려놓고 나서 다시금 어떻게 해요? 이렇게 라인이 잡히겠죠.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잡히고 있다. 자, 그런데 수급 상황을 보더라도 얘네들은 뒤죽박죽이에요. 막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 막 이러거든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일 년 동안에 이게 상단으로 가 있으니까, 그죠? 여기에서 모아서 상단으로 가 있으니까 일 년 동안에 얘네들이 서로 주고받은 평균가, 기관하고 외인들하고 주고받은 평균 가격을 대략 한번 따져보니까 오천사백 원 라인이 잡혀요. 오천사백 원 라인이면 한 요 정도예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일 년 동안 사고 판 사람들의 평균가더라. 어? 자, 그러면 오천사백 원 라인인데 지금 육천 원이면은, 그죠? 육천 원이면은 한 십 퍼센트 되나요? 어. 자, 이 정도면은 내가 이 괴리율은 내가 잡고서 대응할 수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한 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잡는다라고 하게 되면, 그죠? 두 번에 걸쳐 갖고 내가 분할로 대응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이 자리, 어, 한 번쯤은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자리예요. 근데 마-, 얘가 눌리더라도 오천사백 원 이하로는 빠지, 빠지기는 좀 어려울 것이다. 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딱 여기네요, 여기. 그죠? 그러니까 지금 육천 원 잡고요. 육천 원에서 오천사백 원으로 기준을 잡는다라고 하면 손절 라인 명확하게 잡히고 충분하게 대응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한 가지의 종목을 매매를 할 때에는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을 딱딱딱딱 나눠 가지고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나는 종목당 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예요. 천만 원 들어가는데 처음에 여기다가 삼백 걸어놨어요. 어, 잘하셨어요. 근데 매니저님, 삼백만 체결되고 나서 올라가 버리면 아깝잖아요. 천만 원 태워야지 되는데, 아니 삼백만 태웠는데도 이게 올라가 주면은 얼마나 thank you very 감사합니까? 그죠? 얼마나 감사해요. 그것만이라도 올라가 주는 게 어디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한 방에 막 그냥 한 방에 크게 먹으려고 하는 것들은 좀 버리셔라. 아시겠죠? 꼭 기억을 해 놓으시고 코리아에프티 이렇게 한번 대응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종목들 좀 살펴보았는데요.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어, 오픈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뭐 다르게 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어, 좌측 상단에 써 있는데 영상 더보기 설명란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 오픈방 링크를 걸어 놨어요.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까 어, 클릭하시고 입장, 입장 코드 어, 바뀌기 전에 빠르게 입장하세요. 입장 코드 누르시고 나서 그냥 입장하시면 되고요. 입장하신 다음에 중요한 게 있는데, 뭐 안녕하세요 인사 안 하셔도 돼요. 뭐냐 그러면 숫자 칠 번을 눌러주세요. 채팅창에다가. 네, 숫자 칠 번을 좀 눌러주세요. 왜 그러냐면 이 광고쟁이들이요, 광고가 엄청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매크로로 해가지고 들어오는 광고쟁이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숫자 칠 번을 쭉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내보내기가 안 당해요. 근데 들어오셨는데 어, 칠 번을 안 누르네? 그냥 가만히 있네. 그러면 제가 어, 내보내기 합니다. 내보내기. 내보내기 하면 다시는 못 들어와요. 풀어드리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칠 번을 꼭 눌러주셨으면 하고요. 지금 좌측에 보시게 되면 유월 십일일 날 우리 재룡산업, 그죠? 재룡산업, 어, 우리가 무료주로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거예요. 이십이 점 삼육 퍼센트까지 오늘 상승을 했죠. 어제 나간 거예요. 어제. 그죠? 어. 자, 그리고 한전산업은 우리가 오월 이일 날 이거는 곧 죽어도 들어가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방송에 나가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계속 지금 수익권에 있는 종목이고요. 자, 카페이십사 사월 이십구일 날, 사월 이십구일 날, 어, 우리가 들어갔는데 전량 홀딩하시라 그랬죠. 전량 홀딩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넘겼습니다. 백 퍼센트 넘겼어요. 그리고 한전산업 여기 또 나왔죠? 어, 제가 또 말씀드린 거예요. 유월 오일 날 여러분, 어, 이거요 놓치지 마세요. 유월 오일 날에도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요때도 한번 말씀드리고 요때도 한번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오픈방에서, 어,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더보기 설명란 클릭하셔가지고, 어, 거기에 있는 대로, 어, 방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오셔서 함께 공부하세요. 공부하면서 하시면은 분명하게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아직 장중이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장 상황 좀 확인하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어, 차트 매니저였습니다.